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오늘 기준금리 인상 소식이 있었습니다. 한국은행에서 빅 스텝, 그냥 갈지자로 가고 있는 혼돈의 경기지표가 혼수를 한 것처럼 당초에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 당국에서 제일 두려워하는 건 물가가 고공행진하는 게 아니야. 키포인트는 환율이 제일 걱정이 되는 거지. 연고점이라 해서 13년 만에 최고점을 찍었죠. 1310원. 가물가물거리는 수치였는데 이렇게 눈앞으로 다가와 버렸네요. 이런 상황이 계속 버팅기기를 하면 외환관리가 굉장히 어렵게 되죠. 원화 가치가 급격하게 체력이 고갈되면 서둘러 외국 자본이 체력이 고갈된 원화라는 말에서 내리려 하죠. 맹렬히 달리고 있는 달러에 올라타야 안전자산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자동 국내에 있는 자본이 썰물처럼 빠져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려서 이 상황을 맞받아치는 스매싱, 원화 가치를 보호하려는 거죠. 오늘 올라간 금리 수치는 0.5% 빅 스텝, 간이 밖으로 나온 것만큼 크게 밟았어요. 기존 1.75%였는데 이제 2.25%. 어차피 수순 아니었나요? 지금 인플레는 금리 문제가 아니라 공급 문제죠. 그만큼 전반적인 산업 생태계가 공급이 쪼그라든 상태여서 물가가 오르는 겁니다. 그러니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문제. 그러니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정부에서는 지금 부동산 민심을 확실하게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한 급격한 주택담보대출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이미 금융감독원을 통해서 선전포고를 한 상태, 부동산 주담대 금리까지 내주게 되면 그냥 건너지 말아야 할 강을 건너는 거죠. 그래서 고통분담 차원에서 은행의 예대 마진을 최대한 줄이고 집을 마련하기 위한 실수요자에 대해서 기준금리에 역주행하는 주담대 금리 우대 상품을 계속 유도할 겁니다. 오히려 이런 상황이 기회일 수 있어요. 부동산의 기회를 잡은 분들 지난 IMF 때 틈새 시장을 공략, 정말 저점을 찍었을 때 바닥에 깔려있는 것들을 건져 올렸죠. IMF 극복이 되면서 손에 건져 올린 걸 보니 사금이 되어버린 거지. 오히려 부동산은 경기 지표가 안 좋을 때 진입장벽이 헐거워질 수 있기 때문에 역지사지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단선적인 관점으로 보자면 위기인데 복선적인 관점으로 보자면 기회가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상황에선 자나깨나 가성비를 따지면서 돌다리를 두드려 봐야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자면 이번에 민간 사전 청약단지로 30평대 4억 원 1000세대 이상의 물량을 분양하는 곳에 눈길이 갈 수밖에 없겠죠. 바로 영종국제도시 RC4 1, 2블록 주상복합입니다. 민간 사전 청약은 영종도에서 최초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낯선 물량이죠. 시공사는 디에트르에서 맡았습니다. 공급 규모는 지하 2층에서 지상 46층 7개 동 총 1021가구 중에 이번에 사전 청약으로 공급되는 물량은 868세대, 이 중 특별 공급이 530세대, 나머지 338세대가 일반 분양하게 되겠습니다.
평형 스타일은 제일 선호도가 높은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84A 366세대, 84B 299세대, 112A 67세대, 112B 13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추첨제로 진입이 가능한 112제곱 물량이 거의 200세대가 넘어가요. 가점 경쟁력이 약하다면 진입을 고려해 볼 만하고요. 그리고 1주택자로서 환승을 원하신다면 기회일 수 있겠습니다. 단 영종도라는 부분은 고려하셔야 되고요. 워낙에 주변 개발이 착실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곳이라 향후 주변 인프라 구축은 단단해질 전망입니다. 그 다음에 추정 분양가 어느 정도 선일까요? 84A 4억 9천선, 84B 4억 5천선, 112A 6억 7천선, 112B 6억 선으로 나왔습니다. 30평대 신축 아파트를 4억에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도 있겠네요. 이 가격보다 조금 더 아래 3억대였다면 더욱 좋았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주상복합 형태라 가격이 윗선으로 올라간 것 같고요. 아무튼 주상복합이라 층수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조망권도 어느 정도 프리미엄이 될 수 있겠지만 주상복합 근처에 레저 빌딩이 들어설 가능성이 있어서 향후 조망이 달라질 수도 있는 변수가 있겠습니다. 교통환경 제일 키포인트가 바로 제3연륙교. 이 다리가 완공이 되면 바로 청라 신도시와 연계가 되죠. 그리고 송도와의 접근성 좋아지게 되고요. 영종도의 교통 대동맥이 되겠습니다. 주변 학군으로는 단지 주변에 초, 중, 고등학교가 가까운 편이고요. 초등학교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주변에 상업, 업무시설 등이 있고 근린공원도 위치해 있어서 신도시의 쾌적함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의 인프라 시설은 점점 확충이 될 듯 하고요. 입주가 2027년이라 시간적 여유는 있겠습니다. 단지 배치도와 평면도 남동 남서향 방향으로 위치, 동간거리가 쾌적해 보입니다. 평면도 84A 4bay 구조, 84B 타워형 구조, 비선호 타입입니다. 112A 횡으로 길게 뻗어 있습니다. 5bay 구조, 112B 타워형 구조. 청약 자격, 지역 당첨 비율 존재합니다. 서울 수도권 50% 당첨 비율 있고요. 청약 통장 2년 이상, 과거 5년 내 당첨 사실 없어야 되겠습니다. 청약 일정은 7월 18일 특별공급, 7월 19일 1순위, 당첨자 발표는 7월 28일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인천국제도시 영종도 RC4 1, 2블록 주상복합이라는 독특한 캐릭터를 가진 민간사전 청약단지입니다. 30평대 새 아파트를 4억 원대, 그리고 여기서 1100세대의 물량이 나오는 곳이라 할 수 있겠죠. 가성비와 청약 경쟁력을 고려하셔서 심사숙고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